현재 진행 중인 인도네시아 오픈의 3일차. 이날 벌어진 혼합복식 16강전에서 서승재 채유정조가 세계 18위 페르디안샤 위자자조에게 덜미를 잡히며 대회를 마감했습니다. 워낙 수준이 상향 평준화되어 있고 변수가 많은 혼합복식이기에 패배 자체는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지만 많은 팬들이 충격을 금하지 못하는 부분은 파이널 게임의 스코어에 있었습니다. 21대 4, 그야말로 상대에게 압도당했다는 표현이 어울리는 스코어인데요. 워낙 그간 뛰어난 모습들을 보여왔던 서승재 채유정조이고 올림픽을 코앞에 둔 상황에서 갖는 최종 모의고사였기에 상대가 배드민턴 열기가 세계 최고 수준으로 뛰어난 인도네시아의 홈팀 선수들인 점을 감안하더라도 쉽사리 받아들이기 어려운 차이의 패배임은 분명합니다. 올림픽을 앞두고 위기에 빠진 서승재 채유정조, 남자 복식과 혼합복식을 병행하는 초강행군 속에서도 기량을 꾸준히 유지하며 결국 세계선수권대회 2관왕이라는 위업을 달성함과 함께 세계 최고의 선수로 거듭난 서승재 선수, 그리고 파워와 수비, 운영 능력이라는 부족한 부분들을 하나하나 채워나가며 서승재 선수의 좋은 파트너가 된 채유정 선수. 2020 도쿄올림픽에서 만리장성에 가로막히며 쓴맛을 봐야 했던 이들은 여전히 만리장성이 크고 높긴 하지만 격차를 어느 정도 줄인 데 성공하며 파리올림픽 금메달이라는 최종 목표를 향해 힘차게 내딛고 있었는데요. 시험대에 오르기 두 달도 채 남지 않은 상황에서 이러한 분위기는 다소 아쉽습니다. 하지만 반전의 여지는 얼마든지 남아있습니다. 올해 초 펼쳐진 전영 오픈 1라운드에서 탈락을 맛보며 위기론이 대두되었지만 그 다음 대회인 아시아선수권 대회에서 태국의 대차폴 삽시리조를 포함해 중국의 정스웨이 황야총조를 격파하고 결승까지 오르는 등 분위기 반전에 극적으로 성공한 바가 있었기에 분위기 회복을 위한 노하우가 분명 있을 것이라 생각이 되고, 이번 결과로 인해 충격에 빠지셨을 저를 포함한 많은 배드민턴 팬분들은 대표팀 선수들을 믿고 묵묵히 응원을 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정말 올림픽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서승재 채유정조에게 더욱 더욱 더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